과당 좋아하면 꽈당하는 겁니다. 암세포, 특히 췌장암 세포를 성장시켜주는 보약이 과당입니다. 하루에 3만 보 걷기를 할 정도로 건강한 60세 아버님이세요. 갑자기 복통이 생겨갖고 병원에 실려갔는데 청천벽력이죠. 췌장암 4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니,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췌장 두부에 생긴 종양이 담도를 막아서 통증이 있었던 겁니다. 이미 신호가 있다. 그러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작년에 그 환자분이 어머니를 모시고 오셨어요. 62세인데 3달 전에 갑자기 당뇨가 생겨서 동네 병원에서 당뇨 관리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엄마가 너무 좀 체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모시고 왔다고 70kg였던 체중이 60kg로 빠지셨어요. 지금 보약 드실 게 아니라 빨리 병원 가셔서 검사 받아보시라는 그런 조언을 드렸고 췌장암 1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조기 발견해서 그나마 너무 다행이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급격한 체중 변화. 이 췌장암 환자는 췌장암 진단받기 한 1, 2년 전부터 이 체중이 줄기 시작하고 또 2, 3년 전부터는 혈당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췌장암뿐만 아니라 암 초기 증상으로 이거 주의해야 돼? 네. 체중 감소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췌장암을 의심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살이 빠졌어. 특히 한두 달 사이에 뭐 5kg, 8kg 이런 빠진 환자에서 의심해 봐야 되고, 근데 이분이 등이 아프다, 뭐 배꼽 주변에 통증이 있다 그러면 빨리 병원 가셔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췌장암 예방하려면 무슨 음식 먹어야 돼? 이런 질문 하시는데, 좋은 것을 찾아 먹는 것보다 정말 중요한 건 나쁜 것을 끊으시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담배 하루에 한 갑씩 피면서 췌장에 좋다는 영양제, 음식 찾는 거는 어불성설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 금연, 절주, 당뇨 관리, 살 빼고. 이 췌장암은 만성 췌장염, 비만, 당뇨, 흡연, 과식, 또 뭐 유전적인 요인, 다양한 위험 요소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이 식이요법에서 최근 여러 연구에서 과당 섭취가 췌장암 중요 유발 인자로 제시되고 있어요. 이 과당은 췌장암의 발생 그리고 진행에 영향을 미치는 식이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과당 옥수수 시럽이 들어있는 정제된 과당을 많이 먹는 거, 탄산음료, 가공식품 전부 이런 것들은 이 췌장암 세포의 성장하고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꽤 나와 있습니다. 아니, 과당하면 뭐 혈액을 끈적이게 만들고 당뇨를 일으키고 뱃살찌게 하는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아니 이 과당이 췌장암, 췌장염까지 일으킨단 말이야? 놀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네, 주목하세요. 실제로 미국에서 췌장암 환자를 대상으로 다양한 당분, 그러니까 설탕, 포도당, 과당을 먹게 하고 췌장암 발병 간의 상관관계를 알아봤는데, 과체중이면서 특히 과당을 많이 섭취한 사람은 췌장암의 위험률이 크게 올랐다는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암, 특히 췌장암이 걱정된다 하시는 분이라면 과당만큼은 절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 과당과 췌장암의 연관성에 대한 근거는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암세포의 과당 대사 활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세포 대사 경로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인데, 특히 이 췌장암 세포는 포도당하고 과당을 서로 다르게 대사를 합니다. UCLA 연구에 따르면 이 췌장암 세포는 과당을 효과적으로 대사를 해서 세포 분열에 필요한 핵산을 생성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 말은 과당이 암세포 증식에 기여할 수 있구나, 이걸 시사하는 거거든요. 두 번째, 암세포의 성장 촉진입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최근 연구에는 과당이 간에서 특정 지방산으로 전환이 돼서 암세포 성장을 간접적으로 촉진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과당은 주로 어디서? 네, 간에서 대사되면 이 과정에서 만들어진 지질이 이 암세포 성장에 기여할 수 있다는 말이구나. 네, 맞습니다. 세 번째로는 역학적 증거입니다. 대규모의 코호트 연구에서 이 과당을 먹는 게 췌장암 증가하고 관련이 있다는 결과가 보고가 됐습니다. 어머, 과당 섭취를 줄여야겠구나 생각이 드셨죠? 과당을 줄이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가공식품 섭취를 제한하는 겁니다. 탄산음료, 캔디, 시리얼, 소스 같은 고과당 옥수수 시럽이 포함된 가공식품을 먹는 걸 줄이셔야 돼요. 특히 액상과당, 이 액상과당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식품이 이거예요. 아이스크림, 과자, 젤리, 요거트, 시리얼. 그러니까 단맛 나는 거의 모든 가공식품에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빵 중에서도 왜 좀 끈적한 크림 부분이라든지 단팥, 여기에도 액상과당이 들어가 있고, 소스, 대표적으로 맛술에도 들어있고, 각종 소스, 어린이 음료, 간편 포장 반찬에도 액상과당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과당 먹잖아요. 지방간 생겨요. 당뇨 생깁니다. LDL 콜레스테롤 높여요. 특히 췌장암 세포의 성장에 관련이 있어요. 왜? 과당은 능력자입니다. 무슨 능력? 최종 당화산물을 만드는 능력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로 당독소를 만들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 세포 복제를 에러나게 하는구나. 세포의 염증과 손상을 일으키구나. 암세포를 성장시키는 보약, 원료가 되는 게 바로 이 과당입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이 딱 하나 끊어야 된다면 그것은 과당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암세포의 먹이가 되는 당이구나. 얘는 최종 당화산물을 엄청 잘 만들어내는 능력자가 바로 과당이구나. 어머, 과당 좋아하면 정말 꽈당하겠네? 맞습니다. 꽈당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대장까지 내려간 이 과당이 박테리아에 의해서 분해가 되잖아요. 그럼 가스차고 설사를 일으키는 화학물질이 생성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외식하면 이상하게 나는 장이 안 좋아서 화장실 들락거린다는 사람들 많잖아요. 바로 이런 원인이에요. 과당 못 먹게 하면 그러면 과일도 달달한데 과일의 과당도 위험해? 그런 질문 참 많이 하셨어요. 과일의 과당 자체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 왜? 과일에는 과당 말고도 많은 영양소, 항산화 성분이 많아요. 하지만 액상과당, 제가 세상에서 가장 나쁜 음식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액상과당은 사정이 달라요. 건강에 최악입니다. 액상과당의 주재료가 뭐야?
옥수수. 옥수수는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설탕보다 가격은 싸요. 근데 단맛은 무지하게 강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식품회사에서는 액상과당을 선호할 수밖에 없겠죠. 또 액상과당은 설탕보다 물에 잘 녹거든요. 그래서 각종 음료수, 과자에도 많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런 거 안 먹는 거는 아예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 정도로 정말 많은 식품에 액상과당이 쓰이고 있어요. 다만 주의하실 것은 좀 먹더라도 적은 양을 섭취하기 위해서 내가 뭘 사더라도 그 원료명, 성분표를 꼼꼼하게 따져야 된다는 겁니다. 뭐 그런 것까지 따지면서 먹어. 근데 절대로 귀찮아하시면 안 돼요. 내가 성분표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왜? 성분표의 원재료명을 읽다 보면은 나 액상과당이야, 그리고 착하게 표기가 안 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 기타 과당, 옥수수 시럽, 고과당 콘시럽, 결정과당, 옥수수 전분 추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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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이 된단 말이에요. 딱 보시고 이런 단어 적혀 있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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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상과당이 함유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확인해 보실 게 성분표의 당류입니다. 당류가 높다? 네, 혈당 빠르게 올린다. 아니, 탄수화물이 이 정도인데 당류가 이 정도면 이 음료의 탄수화물은 거의 대부분 먹자마자 빠르게 혈당을 올리는구나 얘기가 되는 거죠. 반대로 이거 한번 보실까요? 탄수화물은 5.5g인데 당류가 0.8g이라고 하면 아, 이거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구나. 환자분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식초가 혈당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나는 계속 식초요법을 했는데 혈당 조절이 안 된다. 난 더 올라가더라. 식초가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 한 거 그거 사실이냐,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제가 드시고 있는 식초 가져와 보라고 했어요. 식초도 성분표를 보고 당 함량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이 드시는 식초 성분표를 보니까 당 함량이 무려 이렇게 많이 들어요. 제가 그걸 몰랐군요. 네, 식초는 죄가 없습니다. 식초에 첨가된 당분이 문제입니다. 식초요법의 가장 큰 효능 중에서 첫 번째가 당뇨, 그러니까 혈당을 낮춘다는 거는 논문으로 이미 확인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실천하시되 당 함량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딱 보셔서 저당 식초인지 확인해 보세요. 요새 여주, 뽕잎 이런 걸로 식초 만들어서 나 혈당 관리한다고 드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주의하실 것은 이 당 함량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저당 식초인지 당 함량이 몇 프로인지 확인하세요. 저희 해밀레 쇼핑몰에도 이 해밀레 제로 섹션이 따로 있잖아요. 이 해밀레 제로라고 붙은 제품들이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해밀레 제로? 네, 당류 0%, 저당, 혈당 관리, 다이어트를 위한 전문 건강식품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방간, 당뇨의 위험을 높이고 혈관을 녹슬게 하고, 이 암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 보세요. 20대, 30대인데 자궁근종, 자궁내막증, 선근증, 다낭성 난소증후군, 근종 수술했는데 또 재발하고 자궁질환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40대, 50대 이후에나 생겼던 것들이 이제는 2030 세대, 그러니까 10년씩 앞당겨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아니, 이 혈당하고 자궁하고 무슨 관계야? 너무 밀접한 관계죠. 액상과당 혈당을 폭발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요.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면 에스트로겐 대사가 변형이 되죠. 에스트로겐 우세증, 에스트로겐 의존성 질환 중에서 대표적인 게 자궁근종, 자궁내막증 이런 거거든요. 어머, 내가 좋아하는 달달한 음료수가 내 자궁질환하고 관계가 있다고? 네. 이미 자궁근종 영상에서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 자궁 난소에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유방, 갑상선, 뇌하수체, 대장, 방광에도 혹을 만들 수 있어요. 왜? 이곳들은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존재하는 조직들이거든요. 그래서 주위에 한번 보세요. 이 자궁이나 난소에 혹 있는 분들은 갑상선에도 또 유방에도 혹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내 혈관이 만성적인 고혈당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췌장암뿐만 아니라 유방암, 자궁암, 전립선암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내 몸은 암세포를 잘 만드는 환경, 그러니까 혹 잘 생기는 환경으로 만들어 버리는구나. 그래서 혈당, 혈당, 혈당 하는 겁니다. 아, 액상과당 끊어야겠다. 네, 우리는 머리로 이해하면 실천할 수 있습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 어렵고 치명률이 높은데 5년 생존율이 14%가 채 되지 않는 무서운 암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물론 나는 과당 엄청 많이 먹어도 췌장암 안 걸렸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췌장암의 원인 과당뿐인가? 아니죠. 다른 더 중요한 원인 많습니다. 유전적인 원인, 만성췌장염, 당뇨, 이 흡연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흡연하면 췌장암의 위험률이 한 2.3배, 살찌게 되면 2배. 예를 들어서 흡연도 있고 난 당뇨도 있다. 그럼 2배 플러스 2배, 4배가 아니라 그 위험도가 10배로 튀어요. 나는 만성 췌장염인데 난 흡연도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췌장암의 위험성이 수십 배로 튑니다. 하지만 알게 모르게 먹는 내 입으로 들어가는 당들이 내 몸을 녹슬게 하고 당뇨 위험을 높이고 암의 먹이가 된다는 것을 아는 이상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조심하고 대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고 대비하면 무서울 것도 없잖아요. 먹는 것이 내 몸이다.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
코리안 테라피 김소형 해밀레 코리안 테라피 김소영.